오늘의 말씀은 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몇 가지 교훈이 더 있다. 재판할 때에 얼굴을 보아 재판하는 것은 옳지 않다. 악인에게 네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서 저주를 받고 뭇 민족에게서 비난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악인을 꾸짖는 사람은 기쁨을 얻을 것이며 좋은 복도 받을 것이다. 바른 말을 해주는 것이 참된 우정이다. 내 바깥 일을 다 해놓고 내 밭일을 다 살핀 다음에 네 가정을 세워라. 너는 이유도 없이 내 이웃을 치는 증언을 하지 말고 네 입술로 속이는 일도 하지 말아라. 너는 그가 나에게 한 그대로 나도 그에게 하여 그가 나에게 한 만큼 갚아주겠다 하고 말하지 말아라. 게으른 사람의 밭과 지각이 없는 사람의 포도원을 내가 지나가면서 보았더니 거기에는 가시덤불이 널려 있고 엉겅퀴가 지면을 덮었으며 돌담이 무너져 있었다. 나는 이것을 보고 마음 깊이 생각하고 교훈을 얻었다. 조금만 더 자야지, 조금만 더 눈을 붙여야지, 조금만 더 팔을 베고 누워 있어야지 하면 가난이 강도처럼 들이닥치고 빈곤이 방패로 무장한 용사처럼 달려들 것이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재능과 은사를 주셨습니다. 이것을 주신 것은 나의 잘남을 자랑하거나 누군가와 비교하거나 무시하라 주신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 주신 재능과 은사로 열심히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한 달란트 받은 종처럼 그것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열심히 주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열심히 나의 재능과 은사를 사용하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에게 주신 재능과 은사를 주님을 위해 열심으로 사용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각자에게 주신 재능과 은사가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 합력하여 주님의 나라를 온전히 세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나에게 맡겨진 일을 열심으로 감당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고 세상 가운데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게 하여 주옵소서.